여러분, 신축 아파트의 펜트하우스가 칠억이라면 믿어지시나요? 거짓말 같지만 사실입니다. 여기 어디냐고요? 화성파크드림 구수산공원 아파트입니다. 보통의 펜트하우스는 아파트 최고층에 위치를 하지만 오늘 구경시켜드릴 펜트하우스는 십오 층에 위치하고 있었는데요. 신축 아파트라 그런지 자재며 동선이며 정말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넓은 거실에서 바라보는 city view는 가히 최고였습니다. 단층의 구조는 방 세 개에 거실, 주방, 욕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었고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주방 공간의 팬트리와 안방 공간의 개방감이었어요. 빌트인된 수납 공간들이 너무 많아서 짐 정리하기에 최고다 싶더라고요. 이렇게 끝나면 섭섭하잖아요. 펜트하우스의 묘미는 지금부터입니다. 이게 뭔가 했던 중문을 열고 위로 올라가 보면 와, 말도 안 되는 크기의 복층 공간이 나오더라고요. 더 놀라웠던 건 복층에서 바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었는데 여기가 정말 대박입니다. 테라스 공간을 한 개가 아닌 두 개로 활용할 수 있는 집이라는 것. 게다가 뻥 뚫린 view까지. 하, 오늘 집 분양받으신 분 축하드립니다. 부러우면 지는 거니까 저는 또 다른 집 구경하러 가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